자, 환승연애 시즌 사 벌써 육 화입니다. 육 화 감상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경이 유식의 그 X라는 걸 모르는 상태로 <laughs> 지금 예, 현지가 민경에게 자기 고민 상담을 하고 있죠. 어, 민경이 우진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러 왔어요. 저번 방송 마지막에 보면은 유식을 약간 잡돌이하는 모습이 나와서 민경이는 재회를 원하나? 약간 이런 느낌을 풍겼는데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은 그렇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다른 남자들하고도 지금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잘 보세요. 첫 번째 백현, 두 번째 원규, 이렇게 두 명이랑 벌써 데이트를 해봤어요. 지금 우진까지 합치면 이제 세 번째 데이트를 해보는 거예요. 다 다른 남자랑 해보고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환승연애라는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느껴져요. 현지는 과연 어떤 남자에게 데이트 신청을 할까요? 유식에게 한 번 더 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남자에게 할 것인가? 어, 유식이 다운펌 야무지게 했네요. 이 저번 방송 마지막에 보면은 X, 그러니까 민경이에게 좀 잔소리를 들었죠. 좀 나대지 마. 응? 일찍 일찍 들어가 자. 쓸데없는 짓거리 그만하고 하던 대로 해. 그것 때문에 지금 약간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지. 음, 눈치 보일 수 있죠. 우리가 특히 썸을 탈 때 상대방에게 되게 조심스러워지잖아요. 상대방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을 살피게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상대방에 대해 잘 모르고 알아가는 단계다 보니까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날 부담스러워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하면 잘 보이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다 보니까 상대방의 눈치를 계속 보게 되는 거고, 상대방의 심기를 거스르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죠. 요즘은 저게 되게 일반적인가 봐요. 데이트할 때 서로 룩을 맞추는 게, 그런 게 약간 좀 하나의 대중문화처럼 좀 자리 잡혔나 봐요. 요즘 젊은 친구들에겐. 저 때만 해도 저런 거는 센스의 영역이지 어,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데이트할 때 서로 룩을 맞추는 거는 되게 좋은 장점이 되긴 합니다. 사귀지 않았을 때도 룩을 맞추게 되면요, 왠지 우리가 커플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줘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데이트 상대와 룩을 맞추는 거는 좋은 경험을 하게 해줄 겁니다. 어휴, X인 백현이 들어왔어요. X가 공개된 커플이 두 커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편집점이 조금 더 약간 그런 미묘한 갈등 혹은 약간 난감한 상황을 많이 보여주는 편집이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안에 있을 때보다 밖에 있는 게 마음이 편하죠. 안에 있으면은 누가 누구 X인지도 이제 모르고, 그 나의 X가 또 공간에 있고, 그런 상황에서 X의 눈치를 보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어색하고 신경 쓰이고 그런 상태인데, 밖에 나오면은 좀 더 독립된 공간으로 오기 때문에 되게 마음이 편해질 수밖에 없죠. 아, 멘트가 센스 있네요. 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여유의 문제예요. 어, 저런 일을 겪었을 때 아씨 오른쪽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시간 늘었네. 아우 어떡하지? 아 저기 일방통행일 텐데 이렇게 나오느냐. 어? 아 우회전해야 되는데 아, 한 바퀴 더 돌아도 좋죠 뭐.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을 즐기는 자세잖아요. 그만큼 너와 함께 있는 게 중요하지 뭘 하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을 들게 하기 때문에 같이 있는 사람을 되게 기분 좋게 해주죠. 저 멘트가 너무 좋았어요. 음, Paint Rabbit. 아, 스트레스 푸는 거군요. 어, 이런 은근한 스킨십 되게 좋아요. 활동적인 데이트를 하면 좋은 이유가 서로 터치할 일이 많아지거든요. 꼭 이거랑 똑같은 데이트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몸을 쓰는 데이트를 하는 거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일전에 그 모태솔로 연애 프로 있었잖아요. 롤러장 데이트가 있었잖아요. 거기서 보면은 스킨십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이죠. 어, 내가 알려줄게. 어, 저 좀 잡아주세요. 되게 좋습니다. 이런 데이트들. 비슷한 예로는 요즘 뭐 유행하는 뭐 케이팝 댄스 배우는 그런 one day 데이트 같은 것도 나쁘지 않죠. 자, 몸을 쓰고 났으면 이제 먹어야죠. 데이트에서 먹는 게 빠질 수 없습니다. 저번 방송에도 말했던 거지만 뭘 먹을 때 기본적으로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맛있는 걸 먹는 거 기분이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먹는 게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서로 잘 모를 때 알아가는 단계에서는 어떤 대화를 해야 될지가 잘 상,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이 나더라도 이걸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지를 한번 필터를 거쳐야 되고, 그래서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해서 잠깐 생각할 시간, 즉 분위기를 다른 데로 돌려야 되는 그런 기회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막 얘기하다가 대화가 끊기거나 아니면 다음에 무슨 얘기해야 되지 생각할 때 먹는 거죠. 먹고 있으면은 몸이 쉬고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어색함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오, 재밌는 거는 윤영이랑 있을 때도 재밌지 않았나요? 윤영이가 굉장히 밝게 웃고 액션이 좋았는데 왜 민경이랑 있을 때가 재밌었을까요? 백현과고 윤영이는 그 전시회라는 이제 좀 특, 특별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호감이 많이 생긴 상태예요. 자, 백현과 윤영도 데이트를 하겠죠. 서로가 이제 좀 호감이 있으니까. 현지 유식의 데이트입니다. 펜톤 클래식 성수, 성수동이군요. 오, 위스키하고 커피를 파는, 제 지인 중에 한 명도 커피랑 위스키를 파는 카페를 운영하는 지인이 있는데 어, 커피를 굉장히 맛있게 먹는 그런 사람이에요. 한번 먹어봤거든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커알못인데도 불구하고 달랐어요. 진짜 커피 잘하는 데 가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아, 현지 입장이 되게 재밌네요. 제작진 입장으로서는. 썸 타는 남자는 유식, 같은 방 쓰는 친한 룸메는 민경, 그 둘은 서로 X. 아, 웃는 게 되게 매력적이네요. 잇몸이 아주 환하게 보이는데? 환하게 웃기 쉽지 않은데 여자 입장으로서는. 민경만 보더라도 이렇게 웃잖아요. 여자들이 볼 때는 되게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남자들은 저런 걸 이상하게 느끼지 않아요. 항상 매 순간 일 분 일 초가 예뻐 보여야 될 필요가 없어요. 남자는 이미 이 여자가 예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얼굴을 찡그려도 예쁜 여자가 얼굴을 찡그리는 거지 얘가 못생긴 여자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오, 크림님 예리하셨어요. 자기는 응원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물어보는 듯. 대화할 때 어떤 주제에 관해서 너는 어때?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럴 때 내가 이 주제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으면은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물어봐요. 너는 어떠냐고. 근데 내가 긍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으면은 나는 이렇다라는 걸 먼저 오픈하고 상대방에게 물어보죠. 현지 입장에서는 야, 진짜 이 관계가 엄청 꼬여 있는 거네요. 일단 현지가 인지하고 있는 것만 해도 자기의 ex와 자기가 관심 가는 썸남이 서로 친하다는 거. 근데 여기에 이제 본인은 모르지만 우리 시청자들은 알고 있는 정보가 하나 더 있죠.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썸남이 내가 친한 내 룸메랑 ex라는 거. 이걸 다 알게 됐을 때 현지의 기분이 어떨지가 굉장히 걱정이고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불안해 보여요. 사실 이게 안 그럴 순 없죠. 괜찮을 순 없고 아무렇지 않을 순 없겠죠. 근데 ex와 내가 함께 원프에 나와서 썸을 타는 그런 출연을 내가 승낙했다면은 어느 정도 멘탈을 좀 단단하게 만들어 갖고 와야 되는데, 예, 시작부터 좀 삐걱대는 느낌이 들어요. 멘탈이 그닥 단단해 보이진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밥 먹으러 가야죠 이제. <gasps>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어? 아, 저런. 괜찮지 않지. 알러지가 있으면 먹으면 안 되지, 이 양반아. 본인은 십 년의 근사한, 근사치 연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걸 물어보는 거죠. 본인 변호를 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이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현지가 불편한 건 아니죠. 유식은 지금 상황이 불편한 거죠. 왜냐하면은 현지가 하는 말에 직접적으로 불편하게 하는 그런 뉘앙스가 담겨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매너 없게 행동했다든가 예의를 차리지 않았다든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저 사람은 본인의 이야기를 한 건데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정서 때문에 그걸 내가 혼자 불편하게 느끼는 거라서 정줄을 놓지 않고 본다면 무관하다는 걸 알 거예요. 자, 백현과 윤영 다들 집을 비웠기 때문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그냥 이런 것도 데이트죠. 같이 요리하면서 맛있는 거 먹는 거, 이게 데이트지 뭐. 아, 이렇게 적극적인 여자 참 귀해요. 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들을 제외하고서는 정말 흔하지 않죠. 아유, 저도 백현 같은 존잘남이면은 제가 데이트 신청해요. 에휴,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보세요. 잘생기고 못생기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귀여 아니요? 어, 딱 윤영이네요. 대딱 크잖아요, 윤영. 와, 와, 싸다. 오, 남자다웠어. 호감을 드러낸 거잖아요. 규칙이 있는 이런 공간에서 다들 조심스러워하잖아요. 이거 얘기해도 돼, 말아야 돼. 근데 일단 질도고 보는 저런 박력, 분명 윤영에게 굉장히 매력으로 다가갔을 겁니다. 그렇지. 문자 내용이 누가 봐도 난데 이게 숨기, 숨길 필요가 있는 건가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와, 와, 여러분들, 하, 와, 이거, 이거 엄청난 감동입니다. 그러니까 윤영이 되게 특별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어, 넌 되게 밝아서 좋아. 그럼 윤영 입장에서 나 말고도 밝은 사람 많은데? 저기 뭐 지연 씨도 밝고 뭐 지원 씨도 밝고 다 밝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사람이 밝다라는 데에는 너무 다양하고 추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백현처럼 구체적으로 너는 이러이러해서 이런 모습들이 밝다라고 찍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엄청 고급스러운 멘트예요. 멋있다 백현. 안녕. 아, 맞아요. 지연과 원규 데이트가 있죠. 자, 데이트 꿀팁 하나 더 들어갑니다. 어, 데이트할 때 이렇게 테이블이 작은 공간에서 뭐 식사를 하거나 술을 먹거나 하는 데이트도 되게 강추하는 부분이에요. 그만큼 서로가 더 가까워지고 서로가 이제 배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상대방을 좀 더 신경 쓰는 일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그만큼 더 친밀함을 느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와, 야, 지연이의 굉장한 추사표입니다. 지연이에 대한 그 팬층이 이제 하나 더 확보됐습니다. 사십 대 남자분들, 예, 모두 모두 지연이에게 투표하세요. 와, 여러분들 이게 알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기술적으로 대단합니다. 지연이는. 와, 진짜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적극성, 감정 표현, 밀당, 이런 잔잔한 기술까지도 거의 완성에 가까워요. 엄청 잘해요. 지금 그냥 평범하게 이야기해도 되는데 저 멘트에 어울리는 볼륨을 조절할 줄 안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글쎄, 아, 그냥 바이브인데? 연애를 많이 해봤거나 아니면 그냥 사람 상대를 엄청나게 많이 해본 거지. 그렇지 않고선 저게 안 나와. 저거는 글로 배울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거의 연기자가 대본 분석할 때 나올 수 있는 수준이에요. 데이트할 때는 다음 데이트에 대한 약속을 데이트하는 중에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것도 팁이에요. 보통은 데이트 끝나고 각자 헤어진 다음에 오늘 데이트 좋았어요 하고 연락할 때 다음에도 어디 어디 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잡거나 혹은 며칠 있다가 혹시 이 나이나 시간 어때요 이렇게 보통 많이 잡는데, 제일 좋은 거는 현재 데이트를 하면서 다음 데이트 약속을 잡는 게 제일 좋아요. 야, 지연이 성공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무조건 적극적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분명 원규는 지연이랑 처음 데이트하고 두 번째 민경이랑 데이트하고 나서 민경이가 호감이 더 간다고 분명 얘기를 했어요. 근데 다시 지연이에게 왔단 말이에요. 호감도가. 왜일까? 예쁜 여자가 들이대니까 그런 거죠 라고 설명할 순 없잖아. 처음에 지연이었다가 민경으로 갈아탔는데 뭐겠어요. 그만큼 지연이가 남자를 잘 다뤘다는 얘기예요. 예, 이쁜 게 다가 아니고 적극적인 게 다가 아니에요. 다른 이쁜 여자와 경쟁하고 있을 때는 내 외모가 무기가 될 수는 없어요. 한정적이에요. 그럴 때는 기술도 승부를 해야 돼요. 근데 지연이가 데이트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
자, 우편함을 통해 무언가 왔습니다. 제작진의 지령이겠죠? <gasps> 드디어 드디어 직업을 밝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오, 나이보다 직업이 먼저라고? 그런 걸 보고 싶은 건가? 직업을 통해서 상대방에 대한 호감도가 더 커질 수 있는지 없는지, 줄어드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화면에 담으려고 그러는 건가? 그렇죠. 게임으로 가야지. 이 집에서 원규라는 이 사람이 관심의 대상 같은 건가 봐요. 와, 지연이 호감도 올라가는 소리가 들린다. 한의사는 진짜 상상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우스에 페이닥터가 생겼어요. <laughs> 단순히 지연에게만 호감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있는 예, 하우스 내 사람들에게도 전반적인 호감도가 다 올라갈 것 같아요. 솔직한 발언이에요. 직업이 주는 그 이미지라는 게 어쩔 수 없이 존재하죠. 우리가 사회의 구조 안에서 살고 있다 보니까 분명히 어떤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가진 배경, 그런 것들보다 내면을 봐야 된다는 걸 알고 있고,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생길수록 그런 거 위주로 보게 되는 부분이 분명 생기지만, 직업이라는 부분, 이 사람이 가진 배경이라는 것들, 그 중에 나이도 포함되겠죠. 그걸 별개로 치부하고 보는 건 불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남자들도 여자 승무원 하면은 그 직업이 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gasps> 연기 강사예요. 엘리트 코스네. 한예종 출신이면. 음, 유식은 우리가 직업을 알고 있죠? 오, 역시 본업할 때 멋있군요, 사람들. 어휴, 몸이 아주 예쁘네요. 이야, 그다음에 섹시한 화면 하나 뽑았다. 어? 그러네요. 한예종이면. 그러네. 어, 이렇게 지연하고 또 유식이 공감대가 형성이 됐어요. 학생 같다는 느낌이 있죠, 확실히. 윤영은. 오, 스타일리스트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요. 아, 민경이 좀 눈치가 있어요, 확실히. 머천다이저 이쪽인 건가, 일이? 매장 꾸미고 디피하고 약간 이런 일 같은데. 그래서 전시회를 좋아하는 거였구나. 역시 본인 X에 대한 눈치는 아주 빠삭하네요, 다들. 백현을 뽑겠죠. 음. 오, 백현은 배우구나. 배우가 들어왔어요. 연기 강사랑 배우가 있어. 무용수도 있고. 야, 현지도 당황스럽겠다. 헤어져 있는 사이에 직업이 바뀌어졌으니까. 대학원생이군요. 예술적으로 대학원까지 간다는 거는 집이 웬만큼 살지 않는 이상은 힘들죠. 오, 진짜? 허, 요리하는 사람이에요. 아, 공무원 일을 하다가 요식업으로 전공을 바꿨구나. 식당 사장님이에요. 연애 프로그램에서 요리사 한 명은 꼭 넣더라고요. 하트 시그널도 그렇고 솔로 지옥도 그렇고. 승무원 맞네. 야, 어쩐지 길쭉길쭉하다 했어. 이 승무원은 보면 티가 나나 봐요. 맞아, 그게 있는 것 같아. 승무원만의 그 약간 서 있는 자세, 앉아 있는 자세 그런 게 있을 테니까 몸에 배어있는 습관이 있겠죠. 아우, 이 남자들 표심 올라가는 소리 들립니다. 역시 승무원이라고 하니까 표심 쫙쫙 올라가네요. 크, 지금 직업 밝히고 나서 그러니까 원규랑 현지의 호감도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업 공개를 먼저 시킨 걸 수도 있겠다. 리얼 버라이어티 같은 성격의 이제 연프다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제작진도 그때그때 이렇게 변수를 대비해서 아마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역시 쉴 틈은 안 줍니다, 제작진들이. 야, 직업 공개하자마자 바로 투표 때리네. 더 얘기도 안 하게 하고. 아, 무서운 것들.
지연이죠. 아주 티나게 지연임을 밝혔죠. 지연이도 받았습니다. 원규겠죠? 아, 둘은 아주 안정적인 관계로 지금 발전해 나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아, 좋습니다. 백현도 한편. 뭐 윤영이겠죠. 야, 이번에도 티나게 내가 보냈다. 어, 너무 좋은 말이에요. 내가 호감 있는 사람이 나에게도 관심이 있다는 건 진짜 엄청난 행운이죠. 여러분들도 모두 그런 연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식인 두 표를 받았어요. 아, 지연이야? 난 민경일 줄 아는데. 유식은 누구에게 보냈을까요? 현지 아닐까요? 그래도 두 번이나 데이트를 했는데. 현지군요. 그렇죠? 데이트를 두 번이나 했으니까 당연히 더 친해졌잖아요. 부담스럽게 군 것도 없었고 당연히 호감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아, 데이트 자체가 그렇게 나이스했다고 생각이 들지 않기 때문에 이 문자가 호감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받은 게 어디야. 받았다는 사실에 집중하면 되는데 이 사람이 그렇게 안 돼요. 특히 이제 남녀 관계에서는 그 사실보다는 어떻게 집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집중해서 상대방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고, 대신 나는 어떻게보다는 사실에 집중해서 어떻게든 내가 긍정적으로 만들어나는 게 더 좋죠. 자, 우진이는 민경에게 보냈군요. 오, 민경이겠죠? 좋아요. 아, 이 둘 되게 일상적인, 그러니까 일반적인 좀 남녀 커플인 것 같아서 보기 좋아요. 사실 <laughs> 이 둘의 외모가 일반적인 외모는 아니죠. 직업도 그렇고. 근데 연애 프로에서 다른 출연자들에 비하면 저 둘의 직업과 상황은 아주 현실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장 시청자로서 감, 감정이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잘 되는 커플인 것 같아요. 어, 또 한 잔 때립니다. 아니, 한의사가 왜 이렇게 술을 마셔? <laughs> 지연이가 원규에게 호감이 있기 때문에 원규가 하는 말들이나 그런 행동들이 다 마음에 들 수도 있겠지만, 그걸 배제하고 보더라도 원규의 저런 어, 소소한 개그감? 저런 것들은 되게 우리가 현실적으로 벤치마킹하기 좋은 것들 중에 하나예요. 나의 비관적인 상황을 이렇게 툭툭툭 담담하게 던져내는 이런 개그는 되게 호불호 없이 쓸 수 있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사람도 아니고 무슨 뭐 예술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목소리가 크고 동작이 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실 일반적인 현실에서는 이렇게 그렇게 흔한 모습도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쓸 일이 없어요. 저기 술집 헌팅 나가가지고 one night 하려고 여자 꼬실 때나 쓰지. 보통의 뭐 모임이나 학교나 혹은 뭐 소개팅 이렇게 평범한 자리에서는요, 저런 원규 같은 개그가 훨씬 더 잘 먹힙니다. 직업 차이가 크긴 한데 괜찮냐? 남자는 신경 안 써요. 그런 거. 여자의 직업이 유별난 건 신경 쓸 수 있는데 여자의 직업과 연봉이 낮은 거에 대해서는 신경 안 써요. 내가 의사니까 내가 만날 여자도 의사에 준하는 직업을 가져야겠지? 그 정도 연봉, 그 정도 사회적 지위를 가져야겠지? 이런 생각 안 해요. 예, 그거보다는 내가 움직이는 생활 반경, 내가 가지고 있는 정서가 있잖아요. 그거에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인가를 걱정해요. 근데 완전 동떨어진 직업을 갖고 있으면은 과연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그 원규는 지연이가 카페 알바생이라고 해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거예요. 오, 저렇게 여러 명이 있는 자리에서 어, 은근하게 나한테 호감 표현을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요 이렇게 생긴 사람이에요 하면서 어, 내가 썸 타는 사람에 대한 외형을 이야기하는 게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죠. 우리 둘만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 남들은 모르게. 기호 아니요. 갑자기 뜬금없이 집작이라고? 이렇게? 어떤 명분으로? 왜 뭐지? 괜히 그러진 않겠죠. 뭔가 앞에 깔려있는 서사가 있을 것 같아요. 감수성이 엄청 높은가 봐요. 그것 때문에 운다고? 아, 그럼 저 안에 X가 있는 건가? 아직은 확 공감은 안 돼요. 그럴 수 있겠다 정도지 그러네 이 정도는 아닙니다. 아무래도 연기라는 걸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람의 감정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연기 강사. 그러니 좀 더 감정이 몰입이 빠를 수는 있겠죠. 그렇죠. 분위기 조져놨으니까 좀 민망하지. 자, 이게 바로 이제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의 전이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이 웃고 있으면은 나도 괜히 따라 웃게 되고, 반대로 앞에 옆에 있는 사람이 울고 있으면은 나도 갑자기 울음이 나는 거. 근데 완벽하게 나는 다른 결의 감정을 갖고 있으면은 사실 감정의 전이현상이 일어나진 않아요. 근데 나도 어느 정도 그런 비슷한 결의 감정을 느끼고 있을 때 이런 도화선이 되는 거죠. 감정의 전이현상을 통해서. 그래서 지금 둘 다 쌍으로 울고 있는 거예요. 보통 이런 것들은 여자들에게서 많이 일어나거든요. 왜냐하면 사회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내가 왜 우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정확한 거죠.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게 인간미죠. 어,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위로라는 건 대단한 해결책, 엄청난 리액션을 필요하지 않아요. 때로는 이렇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많이 됩니다. 물론 거기에 추가로 상대방의 액션에 대한 적절한 반응을 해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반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어, 답이 나오지 않는 그런 고민을 갖고 있는 사람을 위로할 때는 어설픈 해결책, 어, 되도 않는 리액션보다는 차라리 잘 모를 때는 그냥 옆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술 진짜 무지하게들 드신다. 아, 좋지 않은 발언이에요. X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X가 아닌 사람이 보기에도 별로 좋은 발언은 아니에요. 사회성 부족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우진이 좋게 포장하고 있는 거죠. 그냥 생각이 없었던 거지 뭘 다양한 감정이야. <laughs> 별 의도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던진 거예요. 그렇죠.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란 뜻이에요. 아이고, 예. 자, 육 화의 마무리는 예, 쿠아이 쿠아입니다. 지연이 거는 설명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와닿지 않은데 현지는 확실히 네.
왜 이렇게.